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살전입니다.
살전입니다.
미올한의원 천안아산점 원장 이철희라고 합니다.
미올한의원 인천 부평점 원장 이은찬입니다. 제 진료실에 찾아오시는 다이어트 환자분들 중에 이게 부은 건지 살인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.
물살 아닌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체중 변화를 물어봐요. 근데 뭐 특별하게 많이 먹거나 마시지 않았는데 아침 저녁 체중 차이가 2kg 이상 난다. 그럼 저는 부은 거라고 설명드립니다.
네, 맞습니다. 부은 거를 확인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는 하체 쪽, 종아리 쪽 만져보고 그게 얼마나 올라오는지 확인하는 스킨 테스트 반응이 있고요. 또는 이제 양말 같은 거 쪼이잖아요. 그런 거 나중에 저녁에 확인해 보면 너무 자국이 많이 남아 있으면 그것도 이제 알 수 있겠죠.
환자분들 중에서는 유니폼 얘기도 많이 해요. 아침엔 편하게 갈아입었는데 저녁에 환복할 땐 조금 더 갈아입기 불편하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은 환자들이 오면 인바디를 찍는 편이에요. 2주 간격으로 보통 찍거든요. 만약에 인바디 측정 시에 체지방률이 변하지 않았다면 그건 부은 거고요. 체지방률이 변한다면 그건 살찐 거겠죠. 이거는 그 살이죠. 지방이고요. <laughs>
원장님은 인바디 많이 촬영하는 편이시죠? 뭐 원장님만의 팁이, 노하우가 있다면?
많이 하죠. <laughs>
<laughs>
인바디는 오차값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
네.
오차값을 알려면 이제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, 인바디는 생체 전기 임피던스 방법을 사용합니다. 그거 뭐냐면 인체에 미세한 전류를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근육은 70% 정도 이상의 물을 머금고 있어요. 그래서 수분이, 전기가 당연히 통하겠죠. 지방은 그에 비해서 좀 적기 때문에 수분 함량이 전기가 잘 통하지 않아요. 그걸 역산해서 나오는 건데, 그래서 오차값을 계산할 때도 수분 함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팁은 수분 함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운동을 많이 해서 땀을 많이 흘리고 왔거나 혹은 사우나거나 찜질방을 가서 땀을 많이 흘리고 오시면 안 돼요. 측정하기 전에. 두 번째는 음식에 관한 거예요. 공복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. 위 안에 있는 음식물은 전기가 잘 통하지 않아서 인바디상에서는 지방으로 익힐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2시간, 좀 기름진 거는 3시간, 이 정도의 공복 시간을 유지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세 번째는 뭐 뻔한 얘기긴 하지만 몸을 가볍게 만들고 오라는 거죠. 귀걸이 빼고 목걸이 빼고 옷도 좀 가볍게 입고 그런 거예요. 심지어는 소변 보고 와야 돼요. 방광을 좀 비우고 대변도 좀 그렇고 화장실 갔다 오는 게 좋고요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네 번째예요. 같은 시간에 같은 조건으로 찍는 게 가장 좋다는 거죠. 아침이랑 저녁 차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같은 시간에 찍는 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. 사실 신체 이상 변화일지도 몰라요. 만약에 요즘에 자주 부었어요. 근데 호흡곤란이 계속 있다면 이건 심장의 문제일 가능성이 있고요.
그렇죠.
만약에 복부 팽만감이나 황달이 같이 겸했다면 간 쪽의 문제일 가능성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몸의 변화는 몸의 나쁜 변화는 아니지만 이 생리할 때도 여성 호르몬 때문에 이제 몸이 부을 수도 있고요. 오래 먹는 장기적인 피임약, 그리고 진통제, 혹은 부종을 해결하기 위해서 먹는 이뇨제조차도 장기적으로 먹으면 붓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.
인바디를 측정하면 붓기와 살을 구별할 수 있다.
인바디를 주기적으로 체크할 수 없다면 아침, 저녁 사이즈 차이를 확인해라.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
좋아요. 잊지 마시고요.